오늘 여러분과 제가 같이 함께 읽었던 본문에 보면 야하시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는 레위 사람이었다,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. 이 레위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. 지금까지 하나님의 영은 선지자들, 예언자들 통해서만 이루어졌는데 유독 예배에 집전하고 있었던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. 그 하나님의 영을 대언해서 유다왕 여호사밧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하실 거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하는 일이요, 하나님의 뜻을 잘 바라볼 수 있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. 이 얘기를 대언합니다. 그러면서 말하기를 싸울 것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야. 하나님이 할 거다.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거룩한 전쟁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어떤 면에 보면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지 않았겠습니까? 오시겠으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부르면서 평화의 도시, 이 도시가 평화가 찾아왔으면 좋겠다. 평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. 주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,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중에 평화로다. 이게 평화예요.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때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. 오늘 읽었던 역대기는 여호와께서 전투에 직접 개입하시는 것을 나타나기 위해서 이 전쟁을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예배 상황처럼 묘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본문 17절에 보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 하는 것을 말하면서 이제 싸우지 않고 전쟁이 종식될 수 있는 게 뭘까? 하나님의 임재입니다. 하나님의 나타나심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입니다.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. 이것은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해야 된다. 그래서 전쟁을 예배로 표현하는 아주 독특한 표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묻자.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한다면 신비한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자라고 하는 것이죠.
계속해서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신뢰하자. 그리하면 견고히 설 것이다. 선지자들을 향하여도 동일하게 말합니다. 선지자들의 말을 들어라. 그러면 형통할 것이다. 전쟁에서 한 일은 다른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임재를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전쟁이 뭐 때문에 나옵니까? 전쟁은 욕심에서 나왔습니다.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이 이른다. 이 죄의 문제가 인류 역사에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 죄를 끊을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. 하나님 오시옵소서. 하나님의 임재. 하나님의 임재가 필요합니다. 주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우리 일생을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. 이스라엘 역사 전체가 다 이스라엘이 했다는 것보다 하나님이 개입하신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. 아주 쉬운 근소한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. 여리고성 전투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있었던 겁니다. 그 여리고성 전투는 다른 게 하나도 없습니다. 하나님이 하실 거다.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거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전쟁에 무기를 가지고 나간다든가 전쟁을 위해서 모의를 한다든가 머리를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자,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자 하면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말씀한 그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시작을 뭐라고 말하냐면 여리고성을 계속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. 오늘 40일 동안 평화의 세계가 오기 위하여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하는 거예요. 하루도 쉬지 않고 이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이 땅에 평화가 오기를, 세계에 평화가 오기를. 여러분, 여리고성 전투가 하루에 한 바퀴 아무 일도 없었어요. 또 한 바퀴 아무 일도 없었어요. 일주일 동안 계속 한 바퀴씩 도는 일에 중단하지 않습니다. 마지막 일곱째 날은 여호수아가 이야기한 대로 소리를 질러라. 회를 들고 소리를 질러라. 그 소리의 내용을 추론해 보건대 그 소리는 이런 거였을 겁니다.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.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. 소리를 내면서 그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까 이 전쟁의 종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찬송하겠습니다. 나는 그 찬송을 그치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아침에 함께 하나님 앞에 40일 작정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은 감사가 회복되어야 되는 것입니다.
여러분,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. 에벤에셀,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. 그 하나님이 도와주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. 역대하 20장 22절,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습니다. 마하나임, 하나님이 군대를 세우셨습니다. 그 군대는 어떨 때 세우셨냐? 처음부터 세우셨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했을 때 이미 주님은 하나님의 군대를 예비해 놓으셨어요. 어떤 면으로 보면 이 땅에 사는 모든 전쟁은 다 육의 전쟁이 아니에요. 한번 따라합시다. 영적인 전쟁. 다 전쟁이 영적인 전쟁이에요. 욕심과의 전쟁, 영적인 전쟁입니다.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만들었는데 자꾸 땅을 쳐다보니까, 땅을 쳐다보려면 하늘의 것을 안 구하게 되잖아요. 하늘의 것을 안 구하면 뭐를 하게 되냐면 자꾸 우리 안에 욕심이 와요. 욕심을 내버릴 수 있는 길은 인간의 의지가 아니에요. 하나님의 임재입니다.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찾아오셔야 됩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이것이 감사입니다. 그 감사를 우리는 감사로 표현할 수 있는 한 절기를 마련해서 이 감사의 절기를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. 추수감사절의 유래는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과 제가 잘 압니다. 신앙의 자유를 찾아 북미 대륙에 정착했어요. 시작했을 때 남자 78명, 여자 24명이 신앙을 갖기만 한다면 우리는 이 땅을 떠나 하나님의 임재가 계속 머무르는 곳, 찬양이 계속 머무르는 곳, 계속 예배할 수 있는 곳을 찾자 찾자 하고 메이플라워를 타고 이동, 이동, 이동해 오다가 63일 동안에 모든 일정을 마치고 난 다음에 한 곳에 정착해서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, 여기까지 인도하셨다에 하나님 앞에 찬양했을 때 숫자가 반이 줄어들었습니다. 102명으로 출발했던 게 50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50명이 남아서 그래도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. 그래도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도착하자마자 추위도 있지요. 주위의 압박도 있지요. 생각지 않은 수도 없는 고난이 또 찾아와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무릎 꿇고 여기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니 감사하구나 생각하면서 주신 은혜 기억하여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하겠다. 그리고 제일 먼저 했던 일이 있습니다. 예배당 짓는 것이었습니다.
통나무로 예배당을 짓기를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시작한 그 은혜를 기억하여 한 해 동안 주신 그 은혜를 원주민들과 함께 다 모여서 같이 함께 음식을 나누고 하나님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. 그 은혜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욕심의 시작은 은혜를 잊어버리는 데서 와요. 은혜를 잃어버리니까 당연히 우리 안에 감사가 없겠지요. 감사가 없다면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것은 불평밖에 더 있겠습니까? 여러분, 이 주일 아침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주님, 내 삶에 주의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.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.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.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선한 방법으로 도와주십시오. 여러분, 이 아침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제 안에 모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